안녕하세요. 오늘은요, 16세기에 한 시인이 노래했던 아주 특별한 집에 대한 이야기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실까요? 만약에 나한테 10년이라는 엄청 긴 시간이 딱 주어진다면 뭘 계획하고 또 뭘 이루고 싶으세요?
무슨 거대한 성이나 화려한 저택 이런 거 아니고요. 16세기의 한 양반 시인이 10년이나 계획해서 지은 게 글쎄요, 고작 방 3칸짜리 작은 초가집이었대요. 아니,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풀어보죠. 네, 그럼 먼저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죠. 시인의 그 거창한 10년 계획부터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시가 이렇게 시작돼요. 십년을 경영하여. 여기서 경영이라는 말이 아주 핵심인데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 회사 경영, 비즈니스 이런 거랑은 좀 달라요. 이 시에서는 오랫동안 계획하고 준비해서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무려 10년 동안이나 공들여서 뭔가를 준비했다는 그 스케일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럼 그렇게 10년이나 준비해서 만든 게 대체 뭐였을까요? 바로 초려삼간. 말 그대로 풀로 지붕을 얹은 방 3칸짜리 집이에요. 네, 초가집. 정말 작고 소박한 공간이죠.
이게 당시로서는 얼마나 파격적인 선택이었는지 아세요? 그 시대 사대부, 그러니까 양반들은 보통 크고 으리으리한 기와집에 살면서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지위를 뽐냈거든요. 그런데 이 시인은 완전히 반대 길을 간 거예요. 이건 그냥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살겠다는 어떤 철학적인 선언이었던 거죠.
이 초려 삼간이라는 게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 미니멀리즘 유행하면서 타이니 홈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정말 작게는 고시원 같은 아주 작은 원룸이요. 10년 동안 계획해서 딱 그런 작은 공간 하나를 마련했다는 거니까 와, 정말 발상이 독특하지 않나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아니 왜 하필 이렇게 작은 초가집이었을까? 그 속에 담긴 깊은 철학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혹시 이 시인 가난했던 거 아니야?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작은 집에 산 거 아니냐는 거죠.
근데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이 시인은 조선시대의 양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아주 의도적인 선언 같은 거였어요. 바로 안빈낙도라는 개념이 이 시인의 마음을 딱 설명해줘요. 물질적으로 막 풍요롭기보다는 좀 가난하고 소박하더라도 그 안에서 마음 편히 도를 즐긴다, 뭐 이런 태도거든요. 시인은 바로 이 가치를 무려 10년에 걸쳐서 실현하고 싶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이 작은 집의 공간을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볼게요. 방이 세 칸이라고 했잖아요. 시인한테는 아주 특별한 룸메이트들이 있었어요. 이들과 공간을 나눠 쓴 거죠.
우선 방 한 칸은 당연히 자기 자신을 위해 씁니다.
그리고 다음 한 칸은 정말 놀라운 손님한테 내주는데요. 바로 밤하늘에 떠 있는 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칸은요. 맑은 바람이 언제든 쉬어갈 수 있게 비워둬요. 와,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 시인과 달, 그리고 바람이 함께 사는 집이라니. 여기서 쓰인 기법이 바로 의인법이죠. 달이랑 바람을 그냥 자연이 아니라 인격이 있는 존재, 아주 귀한 손님처럼 대하는 거예요. 자연을 그냥 창밖 풍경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내 삶의 한가운데로, 내 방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자연이랑 정말 친구처럼 하나가 되고 싶어 하는 시인의 마음이 그대로 느껴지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겨요. 달하고 바람은 어떻게든 방 한 칸씩 내줬는데 저 거대한 강이랑 산은 어떡하죠? 얘네들은 너무 크잖아요. 시의 마지막 구절이 바로 이 문제에 대한 정말 기발한 해답을 내놓습니다.
네, 맞아요. 바로 이 강과 산, 시인이 정말 사랑하는 자연인데 이건 뭐 방 한 칸에 담을 수 있는 스케일이 아니잖아요. 자, 시인은 이 딜레마를 과연 어떻게 풀었을까요? 시인의 대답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강산은 들일 데 없으니 둘러두고 보리라. 그러니까 강과 산은 집에 들여놓을 데가 없으니까 그냥 내 집 주위에 병풍처럼 둘러놓고 감상하겠다는 거예요. 소유하려는 욕심을 버리고 그저 배경으로 삼겠다는 거죠. 정말 대단한 발상이죠.
이 부분이 진짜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처음에는 집안, 그러니까 근경에서 시인이랑 달, 바람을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보여주다가 카메라가 갑자기 줌 아웃하면서 쫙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집을 병풍처럼 둘러싼 강과 산, 이 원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거죠. 이 시선의 이동 덕분에 공간감이 확 하고 넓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결국 이 모든 걸 통해서 시인이 도달하고자 했던 경지가 바로 물아일체입니다. 집안에는 달과 바람을 친구처럼 들이고 집 밖에는 강과 산을 내 것처럼 둘러두고 이렇게 함으로써 나 자신과 자연의 경계가 완전히 사라지고 그냥 하나가 되는 상태. 이걸 이 짧은 시 한 편으로 완벽하게 그려낸 거죠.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이 16세기 시가 시대를 훌쩍 뛰어넘어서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과연 뭘까요? 그 핵심적인 지혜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시에는 크게 세 가지 핵심 사상이 담겨 있어요. 첫 번째는 소박함 속에서 만족을 찾는 안빈낙도. 두 번째는 자연과 친구처럼 지내는 자연친화. 그리고 마지막, 자연과 내가 구분 없이 하나가 되는 궁극의 경지, 바로 물아일체죠. 이 세 가지가 정말 멋지게 어우러지면서 시 전체의 깊이를 더해주는 겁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이, 더 크게를 외치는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바로 그런 우리에게 16세기에 이 시인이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어쩌면 진짜 부유함이라는 건 거대한 저택이 아니라 그냥 나 자신과 밤하늘의 달, 그리고 시원한 바람을 위한 딱 그만큼의 공간만으로도 충분한 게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